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오늘은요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잠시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오늘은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로 주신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 우리 신앙생활은 가면 갈수록 주님의 거룩한 통치하심과 전능하심의 그 역사에 우리가 계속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전히 임하고 있는 연약함과 죄악된 모습들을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버리기를 노력하며 위대한 주님의 능력을 계속 의지할 때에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우리가 누릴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의 생활은 우리 하나님 나라에 안전하게 도착하는 그날까지 계속 이어지게 된다는 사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이 어떠한 것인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의 문제와 자신 주변에 일어나는 그 모든 상황들과 그 아픔을 놓고 주님 앞에 계속 기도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기도 중에 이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맡겼다고 해도 순간순간 다윗 역시나 사람인지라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었고 감정이 요동치는 그러한 순간들을 지금 계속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가장 친하다, 가장 믿고 있었다라고 여겼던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그들로부터 받은 그런 상처가 이 다윗에게는 아직까지도 아물지 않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것을 주님께 기도하며 계속 토로합니다. 기도 중에 다윗은 변화되고 더 성숙해 가는 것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연약함을 자꾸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크고 작은 그런 아픔과 상처와 그 좋지 않은 일들 때문에 자신의 그런 마음을 자꾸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사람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강하게 바라보고자 하나님만을 더 의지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을 의지하며 세상을 의지하고자 했었던 우리의 노력이 혹시 있었는가?
그러한 노력들이 하나님보다 더 세상적으로 기울여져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가? 그 부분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부족한 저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시며 다시 한번 이 새벽에 기도하며 힘을 얻으며 주님만을 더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겠습니다. 주님께 그렇게 약속하시며 더 주님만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연약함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최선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라는 그러한 말씀이겠죠. 십육 절 말씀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계속 기도하고 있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기도가 이어져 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다시 이 십육 절 말씀에 지금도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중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그죠? 압살롬의 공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보이지를 않았던 그 암담한 상황이었습니다. 앞을 도무지 예측할 수 없는 그 어려운 시간 속에서 죽음의 그림자가 다윗 자신에게 점점 짙게 드리워지는 것을 이 다윗은 깨닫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은 이 십육 절의 고백처럼 나는 하나님께 지금도 부르짖고 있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자기 신앙적인 의지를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주님 앞에 밝혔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의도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자신의 야망, 자기의 자신의 그런 욕심을 달성하기 위해 스스로의 힘만 의지하고 있었던 주변의 그런 배신자들, 그 모반자들과는 사뭇 다른 모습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이 자신에게 당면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정말 최선이구나. 하나님 밖에는 없구나. 내 삶에는 하나님이 전부이구나라는 이 사실을 계속 깨닫는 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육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 중에 있습니다. 계속 부르짖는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십육 절 하반절에는 고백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절박할 때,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 도무지 사방이 꽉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순간 앞에 서 있을 때에 결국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을 외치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때로는 어떠한 기도를 올려드려야 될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여라고 외치며 그냥 눈만 감고 주여라고만 외친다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 폭포수처럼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 상황 속에서 참 너무나 사방이 꽉 막혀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하늘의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주님이라고만 찾기만 한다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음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이고 이 절박한 심령에 폭포수와 같은 주님의 은혜를 쏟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다윗은 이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기도에 더 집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하루 종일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도가 멈추지를 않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다윗은 절박하고도 애절하고도 간절하게 주님만을 붙잡고 있었어요. 특별히 이 고백에서 저녁과 아침과 정오라는 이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규칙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루 기도하는 세 번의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기도 중에 근심하며 탄식한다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상대방에서 자기가 품고 있는 생각들을 상세하게 알릴 때에 그렇게 사용하는 그러한 단어가 탄식하리니라는 이 단어거든요. 하나님께 내가 지금 근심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것들을 주님 앞에 다 탄식하듯이 늘어놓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주변 사람들을 찾아가서 인생 만사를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하루 온종일 하나님 앞에 근심하며 자기의 이 신세를 주님 앞에 다 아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내가 품고 있는 생각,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아픔들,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늘어놓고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탄식했다는 것은 결국 자신의 모든 것을 해결하실 분은 곧 내 주변의 세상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믿습니다라는 그러한 다윗의 신앙적인 의지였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은 곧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찾았던 그 다윗처럼 우리 역시나 기도 시간마다 계속해서 주님을 강하게 붙드실 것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방이 꽉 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기도할지 도대체 감을 잡지를 못하겠습니다. 도대체 마음이 답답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도 그럼에도 하늘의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며 주님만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라고 반복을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절박한 심령을 다 만져주실 것이고 폭포수와 같은 그 회복의 은혜를 주님을 부르는 믿음의 기도자들의 심령 속에 쏟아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내 삶의 가장 최선인 것을 오늘 이 새벽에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을 찾아야 승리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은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시작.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아멘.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내 생명을 주님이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를 치는 전쟁이라고 하면 나에 대한 전쟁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지금 다윗의 당면한 그 상황을 이러한 표현으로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 압살롬과 모사꾼이었던 아히도벨에 의해서 주도된 이 모반적인 이 배신의 모든 순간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십팔 절 말씀의 하반절에 보시면 이 전쟁통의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이 내 생명을 구원하사, 여기서 구원하사라고 하는 이 단어가 특이하게 완료 시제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다윗은 압살롬과 아히도벨로부터 계속 도망다니는 그러한 처지였지만 이 완료 시제, 이 완료 시제를 사용함으로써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가 절대적으로 확실한 것을 이미 기도 중에 선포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말로 그리고 행동으로 여러 가지 그런 공격을 통해서 계속 자기를 죽이려고 제거하려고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생명을 구원하사, 이미 하나님은 나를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내게 승리를 주셨다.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함께 하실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지금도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나의 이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 주님을 외치는 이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을 낮추실 것이다. 주님이 심판하신다. 주님이 이 악의 구렁텅이에서 기도자를 건져주시고 악한 세력을 주님이 반드시 멸하신다는 그러한 다윗의 확신의 고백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은 우리는 다 믿고 있습니다. 그 믿음과 확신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무엇인가 하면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을 더 의지할 수 있는가? 그리고 당장은 오늘 주신 이 귀한 하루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 아멘으로 또다시 순종하겠지만 과연 이 하루의 삶의 현장에서 이 말씀을 제대로 내 삶 가운데 적용하며 이 말씀만을 붙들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 믿음의 사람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이 다윗은요, 여러 가지의 표현 방법을 써가면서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계속 아뢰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녁과 아침과 정오, 하루 온종일 주님 앞에 기도 중에 주님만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저나 여러분들에게 하루 온종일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마음속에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오늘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순간 앞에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무슨 기도를 올려야 되나? 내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저 상대방과의 대화 속에서 내가 과연 어떠한 대화를 나누어야 되는가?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고백으로 주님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을 거룩한 경외하는 모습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온종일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십니까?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경고망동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처럼 흐트러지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평강과 주님의 함께하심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당당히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